아, 어깨에 힘이 빡 들어가는데?
안녕하세요.
<laughs> 어, 갑자기 어깨가 왜 이렇게 넓어졌어?
<laughs> 아, 아, 아닙니다. 아.
<laughs> 지금 사천 퍼센트를 얘기한 게 지금 일 년 전이었나?
<laughs> 아니에요. 이천이십일 년 일월이었더라고요. 제가 블로그에 써놓은 거 보니까. 아, 근데 이게, 이게 제 돈이 아니에요.
어.
저희 애 돈이라.
아니, 뭐, 아니, 어쨌든 간에 상징적인 수익률이잖아.
<laughs> 그쵸.
근데 이게 일 년도 안 됐네, 그러면은.
예.
지금 구 개월 만에 사천 퍼센트에서 오천 퍼센트로 지금 수익률이 올라간 거 아니야?
아니, 이게 제가 사실 천 퍼센트 단위로 기록을 하고 있었거든요. 네. 사천에서 이제, 어, 이거 오천 되겠는데, 오천 되겠네 해서 한동안 들여다봤어요. 사실 잘 들어가 보지도 않아요. 제 계좌는 제가 인베스팅닷컴에 따로 옮겨놔서 이제 매일 이제 팔로우를 하는데, 내 계좌는 제가 그렇게 안 하거든요. 이게 제 돈도 아니니까 신경을 그렇게 안 써요.
음.
그냥 생각 안 하고 있는데, 오천을 넘어갈 것 같으니까 이거 넘어가면 블로그를 써야겠다 해서 보고 있었어요. 그래서 뭐 사천팔백, 사천구백 막 이랬는데, 어, 어저께 갑자기 막 오르니까 이게 하루에 거의 육백 퍼센트 가까이 오르더라고요.
음. 아.
평단가가 십구 불이에요. 그러니까 갑자기 오천오백 퍼센트로 찍혀버리더라고요.
야, 그러니까 이게 좀 무섭다, 이게.
그래서 아니, 진짜 이 복리가 와, 참.
지금 보니까 테슬라가 일월 때 올랐을 때 사천 퍼센트가 됐던 거잖아.
네, 그랬던 것 같아요.
근데 그러다가 이제 막 떨어져가지고 아유 뭐 사천 퍼센트 깨졌어요.
예, 맞아요. 예.
삼천 퍼센트밖에 안 돼요. <laughs> 막 그러다가 최근에 갑자기 이제 확 올라가지고 딱 어떻게 보면은 한 십오 퍼센트 뭐 이렇게 오른 거 아니야.
<laughs> 네.
뭐 아니면 근데 평단가가 낮으니까 그게 천 퍼센트 단위로 움직이는 거지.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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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거를 지금 얘가 돌잔치 때 받은 돈으로 산 거거든요. 근데 지금 제가 만으로 아홉 살이고 내년 삼월에 열 살이 되니까 구 년?
음. 음.
팔 년 반? 뭐 이 정도밖에 안 된 거예요.
멋지다.
그때 참 신의 한 수죠. 돌잔치 때 받은 선물을 그때 테슬라에 몰빵했거든요. 제 기억으로는.
야.
그것만 샀을 거예요, 아마. 그러니까
아이가 지금 테슬라 매장 가면 아 이거 내 건데 <laughs> 이런 얘기를 했다며 그때.
예, 갑자기 테슬라 딜러한테 연락이 온 거예요. 지금 뭐 테스트 드라이브 해볼래? 갔는데 이제 차가 괜찮아서 이거 주문하면 언제 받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누가 인수 포기한 게 있어서 다음 주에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예, 그래서 그걸 샀어요, 요번에.
오, 잘 됐다. 오, 치카 치카.
예.
와.
<laughs> 그래서 이제 오늘 이제 애한테 너 이 차 마음에 들어?
<laughs> 오.
전에 차보다 어때? 그러니까 어, 마음에 들어요. 그래서 또 나름의 레슨의 기회다 싶어가지고 야, 이거 사가지고는 너네 회사에 돈 간 거야. 그러니까 갑자기 얘가 아유 아빠 감사합니다 이러는 거예요.
<laughs> <laughs> 아, 주주인데 내 회사에 차를 사줘서 감사하다고 한 거야?
<laughs> 예. 그러니까 예. <laughs> 블로그에도 썼지만 당시에 돌잔치도 안 하려고 그랬어요. 제가 그때 학생이어가지고 거의 부모님한테도 제가 지금 그럴 상황이 아니에요 라고까지 얘기를 했었어요.
그래, 학생이 하기 힘들잖아. 음.
부모님께서도 얘기를 듣고 계시다가 도와주겠다 라고 하셔가지고 정말 간소하게 그냥 이렇게 가족들만 모였죠. 그때 이제 어른들이 돈을 좀 주셨죠. 그때 되게 자존심 상하는 거예요, 저는. 그래서 이 선물 받은 돈을 내 계좌로 넣는 게 너무 좀 부끄러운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때 증권사 가가지고 저는 애 계좌 만들어 달라고. 그래서 그거 만든 다음에 그 돈을 제 계좌에 스치는 것도 싫었던 거예요, 제가.
어, 어. 어.
<laughs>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투자를 시작한 거였거든요.
그
제가 무슨 뭐 증여를 한다고 돈을 준 것도 아니고 증, 증여할 돈도 없었고 그랬는데 지금 어 뭐 그러니까 그게 고민이에요. 이거를 어떻게 애한테 이해를 시켜야 되는지. 그러니까 알고 있거든요. 제가 금액에 대해서 수익률에서 이런 걸 알고 있는데 이거를 어떻게 보면 당연하다고 생각할 수도 있잖아요. 누구나 뭐 다 이 정도 되지 않아? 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그것도 참 위험한 생각이고 돈을 되게 쉽게 생각할 수도 있잖아요. 이-
아니 뭐 그런 거를 보면 되겠네. 우리가 지난번에 얘기했듯이 결핍이 있어야지 사람이 동기부여가 생기고 열심히 살고 막 이렇게 있는 건데 부자들의 교육법 이런 것도 보면은 그 지금 약간 어떻게 보면은 뭐 자본소득?
예, 예, 예.
자본소득의 개념을 알았는데 이제 그게 사실상 자기가 일하지 않고 다른 기업들이 일을 하는 거니까 그거에 대해서 우려가 돼서 지금 얘기하는 거잖아.
그렇죠. 예.
막상 자기 열심히 하지 않을까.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다른 value를 가르쳐야지. 계속 봉사활동 같고 <laughs> 막 어.
예. 그러니 아 진짜 그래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은 이게 저 돈이 아이가 크는데 뭐 도움이 되라고 주신 거지 해가 되라고 준 돈이 아니잖아요. 근데 돈이라는 게 사실 필요한데 잘 쓰면은 득도 되지만 해가 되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그런 고민을 어이없죠.
음.
이런 고민을 하고 있으니.
<laughs> 근데 이거를 보여주면 되겠네. 넌 아직 멀었다. 넌 아직 멀었다. 하면서 넌 이제 겨우 한 요만큼 왔던 거야.
<laughs>
요만까지 어디 <laughs> 이게 팔 년 만에 이렇게 된 거니까 야 비슷하네 느낌이.
너 지금 여기 <laughs> 예. 예.
그런데 넌 아직 멀었다.
예, 예, 예.
그러면서 이렇게 아, 겸손함을 가르쳐줘야 되는데 오히려 자만을 하나? <laughs> 모르겠다.
<laughs> 사실 이제 살면서 살 후회가 많지. 아무리 최선을 다하고 노력을 해도 아, 난 할 만큼 했어.
음.
이거 정말 잘한 거라 생각하기 드물잖아요. 근데 이거는 제가 한 짓 중에 제일 잘한 짓 같아요.
아 그러니까. 그래서 난 그게 궁금했어. 아니 어떻게 이렇게 그때 물론 지금 와서 보면은 소액의 돈일 수도 있지만 어쨌든 그때는 학생이니까 큰 돈일 수도 있잖아. 근데 그걸 어떻게 테슬라에다가 몰빵을 할 생각을 했어?
엄... 그 일론 머스크 영상을 상장 전에 봤어요, 제가. 그 사람이 되게 말주변도 없고 그때는 자신감도 없었거든요, 사람이.
음.
되게 좀 내성적이고 어떻게 보면은 그 BoB founder랑 말하는 거랑 약간 비슷했어요.
<laughs>
이 사람 뭐지? 이러는데 얘기를 하는 걸 들어보면은 어, 너무 그럴듯한 거예요. 터무니없는 걸 얘기하는 게 아니라 사람들이 이미 돈을 쓰고 있는 부분에 더 좋은 거를 더 싸게 가지고 오겠다.
음.
근데 뭐 퍼포먼스 더 좋고 뭐 주유소도 안 가도 되고 집에서 그냥 핸드폰처럼 그냥 꽂아놓고 자면 되고 그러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 아, 저 사람 되게 대단하다. 투자하고 싶다라고 해서 알아봤는데 비상장이었어요, 그때는. 그래서 아, 아쉽네 하고서는 대학원에 갔죠.
음.
그때는 뭐 정신 없었죠. 뭐 공부한답시고. 근데 뭐 테슬라 상장 그 시점도 모르고 상장하고서는 몇 개월 후에 상장했다는 걸 뒤늦게 안 거예요.
음.
그래서 그때부터 조금 샀죠. 그 사람이 되게 좀, 좀 달랐어요. 일반 대표들이 얘기하는 거랑 느낌이 좀 많이 달랐고 본인이 말하는 거에 엄청난 확신이 있어 보였고 그때는 사실 투자 기준 이런 것도 잡아놓은 것도 별로 없었어요. 경험이 별로 없었어서 그때는 정말 그냥 느낌으로 무슨 뭐 벤처 투자하듯이 느낌으로 했었어요. 그때.
음.
진짜 확신을 가진 거는 애돈을 투자할 정도로 확신을 가졌던 거는 이 사람이 식스티 미닛인가 나와가지고선 한번 운 적이 있거든요.
아 운 거 그때.
네.
맞아.
예, 그걸, 그걸 보고서 와, 이 사람 진짜구나 라면서 그때 가졌던 느낌은, 아니 그때는 그걸 보고서 아니 저 양반은 페이팔 창업하고 exit해서 평생 벌 돈을 벌어놨는데 그 돈을 다 투자하면서 이걸 하겠다 그러는데 울어?
음, 그 사람이 막 되게 분해했잖아. 그
그러면서 막 어, 얘 진심이구나.
어.
이 사람은 정말 모든 걸 다 걸었구나 싶어서 그때 좀 믿었죠.
음.
네가 나보다 낫겠지. 그러니까 돈 벌려고 하는 사람처럼 보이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사실 지금도 그렇게 안 보여요.
다, 다른 경지에 있는 사람인 걸로 봤구나.
약, 약간 그렇게 봤어요. 예. 그리고 그 플랜 자체가 되게 저는 그럴듯하다고 느꼈고, 근데 모르죠. 저희가 사실 그때만 해도 되게 기억이 나는 게, 저는 한참 옛날부터 투자를 했으니까 까임을 당할 때도 다 지켜봤었어요. 사람들이 엄청 깠거든요. 진짜 한국에서도 제가 증권사 애널리스트였는데 이 사람이 정말 지독하게 욕을 했어요. 뭐 이 회사는 망하네 되게 단정적으로 얘기하면서 배터리를 구할 수도 없고 공급도 안 되고 이러는데 이 새끼 사기꾼이다 이러면서 무슨 어? 페이팔 인터넷 쇼핑하는 거 commerce 하던 애가 차를 만든다고. 그러니까 사실 깔려면 끝도 없죠 뭐 사실. 근데 그거를 보면서 사람들이 사기꾼이라는 얘기 많이 했었죠.
그러니까.
아 참.
캬, 축하해.
네, 감사합니다 진짜.
<laughs> 앞으로 더 추가 몇 퍼센트까지 올라갈 것 같아? 테슬라?
그래서 <laughs> 아니 근데 솔직히 말해서 이미 제가 상상했던 것보다 더 큰 금액으로 넘어갔어요.
<laughs>
왜냐면 당시에 제가 생각했던 건 미국 차들을 봤었거든요. 그때 포드, 지엠 이런 거를 봤었어요.
어.
그 금융위기 전이었지, 터질 때쯤이었지.
어.
근데 그걸 보면서 아, 미국 차 시장의 반은 먹지 않겠어? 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그때. 근데 지금 뭐, 뭐 one trillion 나왔으니까요. 뭐 이미 제 상상의 크기보다 더 실현을 시켰죠. 제 생각 얘기하는 게 의미 있나 싶은데 아무튼 일론 머스크 최고.
<laughs> 좋아.
<laughs>
어, 나도 원래 테슬라가 내 포트의 전체 비중의 한 삼 위 정도 됐었거든.
네.
우리 옛날에 토니리친 모셔가지고 그때 얘기할 때 각자 뭐 최애 종목 얘기하고 그럴 때 내가 쇼피파이가 제일 많다고 했잖아. 근데 최근에 그게 그 Sea Limited로 바뀌었었거든, 일 위가.
아, 네네네.
그러니까 이게 쇼피파이가 그때 말하고 나서는 계속 엄청 떨어진 건 아닌데 서서히 흘러내리는 걸로 갔고 Sea Limited가 이제 올라가면서 일 위로 올라갔었어.
음. 어,
그런데 원래 테슬라가 삼 위였는데 갑자기 팍 올라가지고 이제 이 위로 올라갔어, 테슬라.
네. 아, 어, 어, 샤피파이, 샤피파이 분발해야겠네.
<laughs> 아, 그래서 오늘 한 주 샀지. <laughs>
아, 샤피파이. <laughs> 저는 테슬라 비중이 확실히 비교도 안 되게 크고, 그렇죠.
그게 수익률이 올라서 그런 거지 뭐.
지금 뭐 전세금 포트폴리오에도 걔네가 비중이 큰 여섯 개 중에 하나였었거든요. 그 다음엔 스퀘어, 넷플릭스, 아마존, 알파벳 이렇게 이 정도, 이 정도 되는 것 같아요. 테슬라랑 스퀘어가 압도적이고 나머지 약간 좀 비슷비슷한.
그러니까. 근데 많은 분들은 앞으로 이제 테슬라도 좋지만 이런 스토리를 들으면은 막 넥스트 막 이런 거 막, 막 찾고 싶어 하잖아.
네. 아, 그렇죠. 아, 아니 그거는 백 퍼센트예요.
어?
백 퍼센트.
음, 음, 음,
왜냐면 테슬라 이렇게 있기 전에 뭐 애플 있었고 애플 있기 전에 방금 봤던 홈디포 있잖아요.
음.
이런 일은 계속 일어나고 있는 일이라.
아, 그럼 계속 탐방해야지.
그래서 제 스스로가 걱정되는 게 저희 녹화하고서 영상 편집해서 올리고 이러면은 저희가 한 얘기 계속 다시 듣잖아요.
음.
아, 너무 스스로가 약간 좀 꼰대 같더라고요 요즘.
뭐가?
조비, 조비야. <laughs> 조비 편집한 거 보면서 궤널 형은 막 진짜 막 미래를 그리면서 막 진짜 새로운 세상이다 이런 거는 투자해놓고 지켜봐야 돼 이러는데 저는 사실 되게 부정적이었어요.
어,
보면서 계속 이 사람 아닌 것 같은데 실현되기 힘들 것 같은데 스케일링 안 될 것 같은데 왜, 왜 자꾸 비용이 쌀 거라고만 얘기하지 아닐 것 같은데 의심하는 거예요 계속.
어. <laughs> 아, 그래?
그래서 막 아 왜 이렇게
옛날에 비해서 좀 바뀐 것 같아? 약간? 나는 오히려 그 원래 성격이 되게 고집 있고 막 하다 보니까 나는 느끼는 게 보석 중에서 진짜 난 진짜 보석을 고르겠다 이런 이런 걸로 난 들렸거든.
네. 네.
지금까지 얘기했을 때.
아.
그게 옛날에는 좀 더 약간 오픈돼 있었다 그렇게 스스로 느끼는 거야?
어, 그럼 훨씬 오픈돼 있었죠. 그러다가 막 상폐도 당하고 이랬으니까.
아, <laughs> 이것저것 다 해보다가.
<laughs> 예. 아, 그쵸. 그러니까 그때는 이제 제가 그냥 막연히 얘기를 듣고 막, 어, 이거 좋은데? 그러니까 메신저가 전달하는 메시지만 들었는데, 이제는 메신저가 전달하는 거 이외에 제가 봐왔던 뭐 성공의 요인들이 있잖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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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잘 되는 요인들. 그거를 찾는 거예요. 근데 그게 안 보이면은, 어, 의심하는 거죠.
음,
안 될 것 같은데? 이렇게 생각해버리니까, 글쎄요.
음,
모르겠어요. 좀, 아, 너무 편한 거?
어, 어,
내가 해본 거? 그런 것만 좀 찾으려고 그러는 것 같고, 그러니까 막 사실 이런 거 있잖아요. 뭐 지금 저희 아황 하면서도 저희가 다 보면은 각자 관심 있는 종목이 많이 다르잖아요.
음,
근데 형님이 얘기해 주시는 거 보고서 잘 될 것 같아요. 근데 더 알려고 안 하는 거예요.
음.
약간 좀 모르겠어요. 좀 막혀 있다는 느낌이 들어요. 네.
아, 그래.
오히려 너무 스타일이 생기다 보니까 그 스타일만 고집하게 되더라고요.
아,
그러니까 뭐 이게 뭐 좋게 말하면 내가 이제 무슨 게임 하는지 스스로 이해를 하고 있으니까 그 게임만 한다라고 볼 수도 있는데 좀 그 게임이 끝났으면 어떡해?
음, 음,
라는 질문도 있는 거죠. 네.
음.
그런 면에서 마음은 진짜 편해졌어요.
아, 그래?
뭐.
그럼 이제 호머 말 들으면 안 되는 거야, 사람들이? 지금 빌 게이츠처럼 투자하는 건가? 어?
<laughs> 아, 그건, 그건 아니야.
인류를 위해서다.
예. 그건 절대 아니에요. 예. 저는 저를 위해서 하고 있는데. <laughs> 근데 요즘에 저희 댓글 보면은 좀 재밌는 것 같아요.
<laughs>
저희가 기업 이제 같이 알아보는 거 하면서 좋은 게 저희가 배우는 점도 많더라고요. 그러니까 해당 기업에 대해서 이미 당연히 저희보다 많이 알고 계신 분이 있을 거 아니에요.
맞아. 어,
근데 저희는 이제 처음 보는 입장으로 보니까 막 댓글 중에 막 저희가 막 얘기했던 것 중에 막, 아, 이런 거는 우버한테 팔리면 딱이겠네 막 이런 얘기 했는데 오히려 우버의 항공사업부를 이미 얘네가 샀다 이러면서 얘기해 주시는 분도 계시고 아, 좀 같이 하는 재미가 있더라고요.
어, 어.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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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음, 음, 음. 음. 그러니까, 그러니까 최근에 누가 댓글 달아준 것 중에 의견이 다른 걸로 시작해서 약간 주관, 주관이 객관화되는 게 되게 재밌다고.
예, 맞아, 맞아.
근데 맞는 것 같아.
그러니까, 예.
좀 배우게 돼. 나도 조비? 말하고서는 처음에 딱 그, 뭐 조비가 뭐야? <laughs> 말했거든. 어?
<laughs> 예.
이름도 마음에 안 들어. 조비 뭐야? 말했 하, 지금 매출도 없고 뭐 뭘 믿고 가라는 거야?
예.
라고 막 시작을 했는데 일단 의심부터 하고 들어가는 거지.
그러니까, 예. 아니,
근데 아,
아니, 그러니까 저는 그 생각을 가지고 녹화를 끝냈는데 댓글을 보면서 관심이 갖고 계시는 분들이 엄청 많더라고요.
어,
보면서 막, 와, 되게 신기하다. 이렇게 관심이 있는 거는 되게 좋은 건데 저희 뭐 아황 구독자가 많지 않다 보니까 많은 사람이 관심을 갖고 있는 건지 아니면 정말 select few가 들어와서 본 건지 모르겠지만 사람들이 관심 갖고 지켜보고 있는데 얘네가 막 뭐 하나라도 뉴스 나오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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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은 그냥 날아가는 거죠, 주식이야.
<laughs> 댓글 중에서 또 이거 얘기해 주셨잖아. 베일리 길포드 웨일 위즈덤이 쓰리틴 에프 최근에, 최근도 아니지. 한 달 정도 됐어.
네. 예.
보면은 최근에 뭘 편입했고 뭘 팔았고 뭐 그런 게 있거든.
네. 아, 이런 게 있어요? 이거 뭐예요, 이거?
그러니까 쓰리틴 에프가 이 돈 많은 사람들 큰 규모로 운영하시는 분들의 그걸 공개하는 거잖아. 그런데 그 쓰리틴 에프를 데이터화 해가지고 이렇게 보기 편하게 만들어 놓은 그런 웹사이트야.
아, 어, 신기하다. 예.
근데 여기 이제 뭐 최근에 멜리 사고 어쩌고저쩌고 했는데 이제 거기서 holdings를 이렇게 보면 편입 비중별로 지금 나와 있는 거야.
예.
모더나, 테슬라, 일루미나, 멜리, 뭐 쇼피파이, 아마존 이렇게 있는데 성장주 위주로 되게 구성을 많이 했어.
예, 예. 예.
보니까.
그렇네요. 에스이씨 리미티드죠?
어, 맞아. Sea Limited, 뭐 내가 그때 얘기했던 클라우드 플레어, 뭐 더 트레이드 데스크, 뭐 되게 딱 성장 다, 어, 성장주야.
예. 예. 거의 느낌이 보이네요. 예.
덱스, 그다음에 펠로톤도 있고, 워크데이 뭐 다 있지.
예.
하여튼 근데 제일 많이 판 거는 알리바바를 제일 많이 팔았네.
판 거, 알리바바.
중국 주식을 거의 다 팔았네.
좀,
근데 이제 그걸 떠나서 이제 새로 편입한 이 종목 수들을 보면은 거기 조비 요거를 그때 딱 찍어서 얘기해 주셨잖아.
어우, 조비.
근데 이제 뭐 많이 편입한 건 아니야.
와.
왜냐면은 전체 포트폴리오의 영 점 영사 퍼센트니까 뭐 운용 자금은 커 보일 수 있지만 근데 전체 어
네. 네. 그거 딱 궤널 형이 얘기한 걸 한 거네요. 조금 담아놓고 지켜보자.
그러니까 그 관심을 갖고 보는 것 같아. 그러니까 내가 이번에 조종당에 담은 거를 많이 담아오셨더라고. 근데 보니까 좀 깊숙이 훅 내려간 거를 위주로 좀 담은 것 같아.
어.
내가 그때 펠로톤 나 기회다 하면서 그때 샀다고 내가 거기다가 또 썼었던 것 같은데.
아.
하여튼 그리고 스톤코도 내가 샀거든. 스톤코 브라질의 핀테크 기업.
네. 어.
그 다음에 아까 최근에 멜리카도 리브레도 내가 많이 또 넣었어.
그러니까, 예. 아.
이것도 되게 많이 떨었거든 최근에. 맞아 지금.
아, 많이 떨어졌어요. 저는 얘 되게 꽤 오래부터 가지고 있었는데 너무 그냥 알아서 잘해줘가지고 쳐다보지도 않고 있었거든요.
음. 아.
근데 요즘에 사실 아마존도 잘 안 올랐잖아요, 요즘.
아마존도 안 올랐지. 아마존도 어떻게 보면 기회지.
예.
지금 보면은 모든 사람들이 천슬라 해가지고 다 테슬라 말을 해야 되는데 사실 테슬라는 그치 칠백 불 내려갔을 때 아니면 연초에 오백 불 내려갔 이럴 때 샀어야지.
예. 그게 참 사람 심리가 웃기지 않나요? 그럴 때 손이 안 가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재미가 없어 보이잖아.
<laughs> 예, 오히려 천슬라 되면은 막 손 막 대고 싶고. <laughs>
그러니까 천슬라 하면서 거기에 올라타고 이제 이런 건데.
그러니까, 아, 참.
그래서 나는 오히려 쇼피파이가 요새 조금 부진해가지고 나는 쇼피파이 담고 아마존은 아직 안 나왔어.
어.
근데 이제 멜리카도 리브레 더 담고.
어, 이거 재밌네요. 이거 다른 투자자는 또 뭐 있어요?
뭐 누구 보고 싶은 사람 있어?
오, 워렌 버핏 한번 볼까요?
버크셔로 쳐야 되나 보다.
버크셔 해서웨이 있네요. 파일러, 유월.
유월 달에 보자. 아유, 아, 이때 당시에 우리 가격 결정력 있는 기업 얘기할 때 알에이치 나왔었잖아.
크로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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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그리고 보험 기업들을 엄청 담으셨더라고. 보험 좋아하시잖아.
뭐, 그쵸, 좋아하시죠. 예.
그리고 뭐 크로거는 뭐 워낙 내수 뭐 이런 걸로. 근데 뭐 그렇다고 해서 뭐 지금 이제 전체 홀딩 보면 뭐 다 얼마 안 돼. 지금 애플이 사십 퍼센트인데 아니 워렌 버핏은 근데 딴 거 다 필요 없고 그냥 요것만 보면 돼.
그쵸. 그쵸.
그리고 얼마나 오래 가지고 있었냐 이것만 보면 돼 사실.
<laughs>
<laughs>
예, 지금 ownership 별로 없는 것도 있구나.
그렇지. 근데 요게 제일 중요하지 요게.
아, 재밌네.
어.
그렇네요. 예.
<laughs> 또 누구 있지?
<laughs> 레이달리오, 브리지워터 캔 것 같아요.
음, 레이먼 달리오, 다나허, 저스트.
어우, 에스앤피 오백 이티에프를 팔았네요.
음, emerging을 좋게 보셔가지고 <laughs> 항상 그랬어.
음,
코스트코, 월마트. 아, 근데 이분은 정말 초분산돼 있어가지고 보면은 별 의미는 없어.
그니까요. 예. 그러니까 저거를 개인 투자가 따라하기 너무 힘든 것 같아요.
아, 이 십삼 에프를 보는 거는 참 위험해.
저거는, 예.
그러니까 이거는 다른 게임을 하고 계신 분들이라 가지고.
그죠. 예. 맞아요. 맞아요.
어, 그래도 하여튼 재밌더라고. 아까 그런 거 보니까.
어, 재밌어.
Now is my time to shine.
어, 우리 아황 멤버들은 만약에 주식을 딱 하나만 살 수 있다 그러면은 뭘 살까? 형님 어떨 것 같으세요? 만약에 딱 하나만 사야 된다 그러면 갖고 있는 거 다 없어졌어. 다 날라갔어요. 주식이. 안 좋은 일이 있었어. <laughs> 다시 이제 시작하고 있는데 아, 하나밖에 못 산대요.
완전히 <laughs> 하나밖에 못 쓴다고?
네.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